가장 나의 수중에 제일 적었던 돈의 금액.
700원. 만 원을 넣어야만 이게 돈이 현금 출금해서 뽑아지잖아요.
아,
돈을 왜 뽑아야 됐었냐면 배가 너무 고파서 이제 삼각김밥을 사 먹고 싶은데 돈이 당연히 안 뽑힐 줄 알고 했는데 이제 잔액조회 그걸 <laughs> 해보니까 100원이 부족했어요.
그러니까 2천 몇백 원이었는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2천 몇백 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소주 한 병, 그리고 닭꼬치 하나 이렇게 살 수 있었어요. 술은 먹고 싶고 돈은 없으니까.
항상 주머니에 한 3,000원 정도는 있었었던 것 같아요. 다음날 버스 타고 공연 가고 싶은 거예요. 너무 걷는 게 힘드니까. 제가 지금 들어보니까 제일 많았네요.
차비.
내 인생에 내 수중에 10,000원 이하의 금액이 있어 본 사람들은 뭘 해도 성공한다.
오, 우리 완전 대박이야 그럼.